어차피 쉬운 겨우 나는 꽃이 피자. 나 그네 있는 놀이터 가보자.
그래?
그네 있는 놀이터.
그래.
그네 있는 놀이터. 그네 탈 거야.
그래.
아, 나 혼자 할 수 있는데. 아빠 나 되게 도와줘. 아, 빨리 와봐. 나랑 같이 가야지.
그래?
야, 손잡고. 두 다리 건너자. 오새끼.
이쪽으로 와, 얘는. 아빠 왼쪽으로. 자.
아빠, 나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빠 있네.
아빠 가.
아빠, 나뭇잎 있어. 나뭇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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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뭇잎.
남들 뭐 하려고?
엄마가 좋아하는 이메바지야.
아, 그래요? 엄마 좋아하시.
아빠 여기 나뭇잎. 나뭇잎 여기 있다. 요거 봐라. 요거 봐라. 아빠 요거 봐. 이것 봐. 이거 아빠. 이거 꽂아줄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잘 가셨어요.
아빠, 이거는 버려.
그래. 저 위에가 많이 있으니까 빨리 와.
이거는 많이.
조심해, 돌이.
아빠, 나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많이 있다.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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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야. 웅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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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여기 엄청 큰 게 있어요. 웅기, 웅기, 같이, 같이, 우리는 가요. 너.
오, 제지, 탈라다, 고기, 고기, 전타비, 조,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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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너희들, 그네 있는 노래. 전타비, 충격으로, 하늘을. 왠지 여기는 위험해요. 오늘 나왔다. 전파
내가 좀 이거 그래?
뛰면 안 돼. 결국. 와. 나보면 안녕하세요. 우리 천재입니다. 난 친하게 되세요. 애들이 다감치 노래 왜 다감치 노래 엄마들이 다감치 잉크에 잉크에 다감치 잉크에 깜빡고고 깜빡 엄마들 있죠. 다감치 인사해 인사해 다감치 인사해 요조 요조 엄마 재밌죠.
잘 걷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아, 이뻐. 걸어, 괜찮아. 천천히 가, 안 다치게.
네.
어.
으차, 우차.
꽃 떨어진 거 봐. 이게 꽃이잖아요, 다 이게. 바닥에 있는 게 꽃이야. 저 위에서 떨어진 거야. 큰 나무에서 얘나. 저 위에 봐봐. 저 위에 보여, 나무? 봐봐. 지금 막 꽃이 떨어지고 있지?
하늘에서
하늘에서. 이야, 예쁘다.
눈이 와, 눈이?
눈 내리는 거 같지? 저 하늘 좀 봐봐요. 나 저기 하늘 봐봐. 얘는 하늘 쳐다봐봐. 뭐 죽었어? 뭐야? 예쁘다. 이거 엄마 줄 거야?
깨끗한, 깨끗한 거니.
어? 예쁘다. 또 까치 있다, 여기.
어디?
까치.
까치? 까치야.
까치가 인사한다, 이거. 예쁘다, 이거. 까치 안녕.
까치 안녕. 잘 나가. 고기, 고기, 산타게, 추운 겨울에 바다에 가는 나무 꽃을 들자. 추워, 너무. 안녕하세요. 우재, 키티, 살라, 고기, 산타테, 총호. 아빠, 산에 누구누구 있어?
어.
아빠,
아빠랑 예은이랑 아저씨도 있고 아주머니도 있고.
할머니도 있어? 할아버지도 있어?
어.
고모도 있어? 은지 언니도 있어? 은지 언니. 예은이, 예은이 언니. 예은이도. 아빠 이거 구멍 뭐예요?
글쎄, 토끼굴인가?
토끼고 맞아.
토끼가 그렇게 들어갈 수 있어? 조그만데?
어.
그냥 구멍인가 봐.
응. 구멍 내가 봤는데.
구멍이 작아서 저기 토끼가 못 들어가겠다.
응. 작은 곳을 찾았어. 작은 곳이야. 작은 곳을. 작은 곳을.
나뭇잎인데? 작은 나뭇잎이지?
작은 나무니. 아빠 나뭇잎 깨끗한 거야.
어? 여기 담을 거야? 넣어, 여기다, 여기다.
아니, 내가.
응, 자.
아니, 내가 할 거야.
자.
아, 아니야, 내가.
응. 응, 아빠 잡아줄게. 자. 얘가 큰 바위가, 우와, 바위 크다, 저기. 여기, 여기. 바위 좀 저기.
가위 어디?
이거 바위라고 하는 거야, 바위. 큰 돌보다 바위라고 하는 거야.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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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응. 바위, 이게 바위야, 이게 바위.
왜 가위?
예, 가위바위보 하잖아, 가위. 가위바위. 이 바위가 바위야.
가위바위보!
바위, 가위바위보. 그치?
아빠가
아빠가 이겼어? 이게 바위라고 하는 거예요.
엄마가 이겼네.
그래, 봐봐. 엄청 크지?
그리고
응?
한라산 고기 고기 동그란 거 있다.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아, 동그란 거 있다. 아, 동그란 거 다 먹고 싶은데.
자, 얘 잡아.
동그란 거 이거 좋아하는데.
얘 뚜껑 열고.
또 뚜껑 주세요. 뚜껑을 주세요. 뚜껑 주세요. 뚜껑 말고 뚜껑을 뚜껑 말고 뚜껑 주세요. 뚜껑 말고 하나 말고 이렇게 주세요. 거기 거기 전탑이 충경우 다대가리 꾹꾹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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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은이 어디 갔지? 있겠지. 천천히가 괜찮 매운 반짝 소리차이 조용히 자는 자이자인 매우 반짝이 아차차리 그거는
예, <laughs> 비켜드려야지, 예은아.
왔어요, 아빠랑. 대단하네. 응.
안녕하세요 해야지, 예은아.
최고네. 아, 산에까지 오고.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이고. 응?
안녕하세요.
응, 아, 진짜. 응.
신발 없으니까 신기한가 보다.
멋지네. 멋지네. <laughs> 신발 더워서
신발 안 신으셨지? 발 안 아파요? 그래.
잘 안 아파요?
조금 아파요. 근데 참는 거예요.
아, 대단하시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그래.
<laughs> 응, 안녕.
안녕히 계세요.
어, 잘 지내요.
네. 네.
네.
네, 아이고, 말 잘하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왜 양말을 안 신었어?
더워서 그러셨는데.
에이, 양말 신어야지. 나도 양말 신잖아.
<laughs> 운동하시려고 그러는가 봐.
왜? 왜 양말 벗고 운동해?
그럼 건강에 좋대, 예은아.
양말 신고, 양말 신고 운동해? 왜요?
잘 아프니까.
잘 아프니까.
아, 그거 엄청 얼었어, 그지? 여기 어디지? 어디쯤 안
아빠 이거 어떻게 운동하는 거예요?
그거는 어른들 아저씨들이 하는 거야. 이거는 어렵지 못해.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뭐야? 벌레가 있네. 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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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7, 여기, 아빠 이거 의자가 없네, 요거.
눈치 그만해.
하나 한 숟갈만 할 수 있어.
예은아, 그거 위험해.
아, 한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운동하는 거예요. 오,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예은아, 그건 위험해. 그거 넘어지면 또 다쳐. 빨리 와.
이거는요? 보라.
어, 손으로 하는 거 아니야?
날라가 고기 고기 천사지 주인공 바다에 마음꽃을 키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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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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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람 빰빠람 빰빰빰빠라밤.
어, 멍멍이 있다, 멍멍이. 야, 멍멍이.
근데 빰빠람 빰빠람 빰빰 빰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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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빠람 빰빠람 빰빠람 빰빰빰빰.
어, 잘 가.
아, 인사해야지, 인사드려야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야지. 신나? 멍멍이 예쁘지?
키보드 빰빠람 빰빠람 빰빰빰빠라밤빰. 아빠 멍멍이 뭐 하려고요?
멍멍이 맘마 먹는 거야.
이 멍멍이는 털 닦는 거야 지금. 다 먹은 거 아니야.
그래?
털 닦는 거야.
그렇구나. 아빠 몰랐네.
잘라다 고리고 올라가야 하는데 나무가지가 없어. 잔디밭 있는데 잔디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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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밭.